어, 원포인트 레슨으로서 일단 우주항공시대 주목할 유망주, 유망주는 제가 어, 일단 top 사를 일단 여러분께 한번 정해봤습니다. 가장 유망한 종목을 여러분께 선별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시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스페이스X가 일단 우주, 어, 유인 이제 우주선을 갖다가 우주로 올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행자가 거기에 탑승을 했었죠. 그리고 돌아오는 이제 그런 상태인데, 이러한 어떤 것이, 어, 우주항공 시대를 열면서 일단 우주항공 시대가 돈이 된다는 것을 갖다가 말해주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되겠죠. 어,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어, 사실 앞으로 우주항공 시대는 그야말로 자연스럽게 우리 앞으로 다가오는 것이 되지 않을까 싶고, 주가라는 것은, 어, 미리부터 일단, 어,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을 수 없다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한국판 스페이스X에 대해서 일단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우리 정부도 관심을 두고 있고 또 기업들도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한화그룹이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어, 닥칠 일은 누리호 발사 시점입니다. 바로 시월 이십일일에 일단 발사를 하게 됩니다. 얼마 남지 않았죠. 근데 이제 시월 이십일일에 사실상 날씨가 안 좋으면은 좀 늦출 수도 있겠죠. 그러나 날씨가 좋다면은 이때는 발사가 일단 예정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또 한국, 어, 항공우주연구원, 어, 주도를 해가지고 이천십 년부터 총 이조를 갖다가 투입한 것이 바로, 어, 이 누리호입니다. 어, 조립 담당은 누가 했느냐면은 바로 한국항공, 어, 산업이 일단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차세대 또 중형위성 이 호를 갖다가 또 발사를 하게 되는데 내년 상반기에 일단 발사를 하게 됩니다. 누리호 발사에 일단 문제가 없다면은 바로 일단 자연스럽게 차세대 중형위성 이 호도 발사가 된다는 말씀 드릴 수 있겠죠. 이것도 이제 카이가 했는데 시스템 설계를 갖다 맡고 또 본체 개발, 제작, 어, 일단은 이것을 갖다가 이제 조립을 갖다가 하는 것이죠. 조립. 또 시험 및 발사, 어, 민간 기술을 일단 이전해서, 어, 일단은 이제 전략적으로 일단 사업을 갖다 강화한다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뭐 이것뿐만 아니라 또 일단 이제, 어, 대기하고 있는 것이 정부가 일단 이제 고체 연료 엔진 로켓을 갖다 발사할 계획이다 하는 이러한 입장을 갖다 밝혔습니다. 요거는 이제 엊그저께 일단 발표했는데 칠 대 우주 강국의, 어, 도약을 갖다가 하기 위한 구상을 갖다가 십육 일에 일단 발표를 했던 거죠. 어, 그만큼 일단 우주 산업이 지금 이제 미룰 수도 없는 것이고, 어, 적극적으로 나서야 될 그런 상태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사실 뭐 우주 항공 산업이라는 거는 꼭 우주로 일단은, 어, 어떤 물체를 갖다가 이동시키는 것이만은 아닙니다. 바로 우리는 그렇습니다. 땅 위에서 날아다니는 이 부분도 바로 일단 우주항공산업에 속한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어, 우리의 핵심은 그렇습니다. 군사적이든, 어, 또 과학적이든 어떻든 간에, 어, 이, 어, 위성을 갖다가 발사를 해서 또 일단, 어, 이 저, 이 방산 사업체를 갖다가, 어, 사업체에서 만든 그런 이제 전투기를 갖다 띄워서 일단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드론도 띄우게 되고 또 일단 민간용으로서 플라잉 카도 일단 하게 되는 것이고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는 일단 이제 우주항공에서 칠 대 우주 광고를 일단 이야기한 것이기 때문에 이 고체연료 엔진을 갖다가 탑재한 우주 로켓을 갖다 발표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발사하게 되죠. 지난 이제 칠월 이십구일에 우주 발사체용 이제 고체 추진 기관을 갖다가, 어, 연료 시험에 성공을 했죠. 순수 우리 기술로 일단 쏘는 겁니다. 어, 만약 우리 기술이, 어, 일단은 이제 쏘게, 쏘면서 성공을 하게 된다면은 다른 일단 이제 국가들도, 어, 여기에 일단 우리한테 일단 맡겨서 일단 쏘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 그것이 상업적으로 일단 이제 사용도 되고 우리 기업들도 일단 필요에 의해서 또 쏠 수가 있는 것이니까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어, 진짜 그야말로 정부 주도 하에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민간 주도로 서서히 이제 이전해가는 이러한 과정을 갖다가 보이게 될 겁니다. 어, 그런 이제 관점에서 본다면은 대단히 중요하죠. 그리고 정부는 이러한 상황을 통해서 우리가 지원을 갖다가 아끼지 않는다, 않겠다는 것이 정부의 입장입니다. 이 누리호 발사체는 우리 기술을 일단 개발했던 거고 이것을 갖다가 이제 개발해서 성공을 하게 되면은 민간 기업으로 일단 이전을 갖다가 하겠다는 겁니다. 민간 기업으로 이전한다는 것 자체의 의미는, 어, 시장을 갖다가 일단 만들어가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상태에서는 이제 시장이 형성될 수는 없는 것이고 민간이 주도하는 그런 이제 우주, 어, 항공 시대를 갖다 맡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 향후에 오 년간 총 육천팔백칠십삼억을 갖다가 투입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실 뭐 우주 항공산업에 육천팔백칠십삼억 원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것을 이제 점차 일단 시장이 확대되고 이렇게 되다 보면은 앞으로 일단 정부는 더 많은 자금을 갖다가, 아, 역시 투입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 민간 기업들의 그러한 이제 부각이, 어, 뚜렷해지겠다 하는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죠? 어, 실제로 민간 기업들이 거기에 부품을 갖다가 제공하게 되고 또 발사체를 갖다가 띄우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기업들은 일단 수익성이 그만큼 이제 도래하게 되는 것이고 수익성이 도래하게 되면은 그만큼 주가도 일단 시 탄력을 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지금은 그 기대감을 반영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환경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일단 향후 우주 항공산업의 어떤 시장에 대해서 일단은, 어, 전망을 갖다가, 어, 해본다면 사실 이천사십 년, 지금은 이제 한 이십 년 가까이 이제 남아있는 거죠. 그때까지 계속해서 발전을 갖다 거듭할 겁니다. 어, 일단 오천백삼십칠억 원, 어, 칠억 달러에 달하는, 어, 칠억 달러에 달하는, 어, 육백조, 우리나라 돈 육백조에 달하는 것이죠. 이런 시장이 일단 형성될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발사 서비스라든지 재활용 로켓 수요도 증가하게 되고 연평균 삼 퍼센트 이상씩 성장이 이어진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삼 퍼센트면 얼마 되지 않는 것이지만은 아직은 이제 초동 단계에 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자꾸 자꾸 속도가 좀 가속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되고 있습니다.
어, 이 차 효과로서 또 인터넷 서비스라든지 위성 티비 같은 이거는 이제 우리가 완전히 민간에서 일단 이제 하는 사업이 되겠죠. 그죠? 이런 상황이 되는 것이고 이걸 또 고려하게 되면은 어, 역시 그만큼 부수적 효과로 해서 이천사십 년이 가면은 일조 원 달러, 일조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천이백조 원 규모의 일단, 어, 달하는 시장이 형성될 것으로 이렇게 판단됩니다. 이 정도가 된다면은 사실상 굉장한 일단 성장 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잠깐 제가 부연 설명을 좀 더 드린다면, 어, 엘빈 토플러는 미래를 잘 예측했습니다. 제삼의 물결을 통해서 통신혁명이 일어날 것이다. 우리는 그 당시에 천구백팔십 년대 제삼의 물결을 갖다 읽어봤지만은 도대체 그런 시대가 오지 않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무선으로 일단 통신을 하게 되고 인터넷을 갖다가 보게 되고 이런 시대를 갖다 맞았던 거죠. 그만큼 그 관련주인 애플이라든지 삼성전자라든지 또 에스케이텔레콤이라든지 이런 걸 사놓았으면 대박을 쳤겠죠. 먼 훗날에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엘빈 토플러가 어, 일단은 이제 돌아가기 전에 어, 일단은 여러분들 부의 미래라는 이런 저서를 갖다가 이제 냈는데, 거기에서 일단 여러분들 지식과 공간, 그 다음에 일단 시간, 이것이 부를 갖다 결정한다고 그랬습니다. 그게 공간의 개념으로 우리가 본다면은 가상 공간에서 우리가 이미 플랫폼의 어떤 역-, 어, 상황이 어떤지를 갖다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죽했으면은 정부가 규제를 하겠습니까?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엄청난 성장세를 갖고서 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 말은 주가도 많이 올랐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이 우주항공도 마찬가지로 우주라는 이 공간, 그럼 땅 위에서 일단 날아다니는 공간, 여기에서 돈이 된다는 이야기죠. 여기에 일단 역시 사업에 투자를 해야만이 미래에 일단 부를 걸머질 수 있는 겁니다. 그 그런 기업들이 무엇인지를 갖다 우리가 알고 있어야만이, 어, 일단 성공적인 투자를 갖다 할 수 있다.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어, 그런 흐름을 갖다 여러분들 좀 참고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됩니다. 우주항공에 일단 적극적인 그룹이 바로 한화그룹이에요, 여러분들. 한화그룹입니다. 유에이엠, U는 이제 어반입니다. 도시. A는 에어고, M은 모빌리티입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 어, 이시, 이러한 이제 도시형, 어, 그다음에 이제 항공, 어, 이동 이제 수단을 갖다 말하는 것이죠. 그죠? 어, 전기식 수직 이착륙기가 일단 이제 인재를 갖다 필요로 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사실 우리가 도로를 이렇게 달리는 자동차량은 많은 땅 갖다가 일단 필요로 합니다. 그죠? 그런데 이거는 수직 이착륙기는 요만큼 날았다가 앉았다가 하는 그 부분만 필요한 거죠. 근데 많은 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 활주로가 필요 없는 수직 이착륙형 소형 항공기로 미래 도심 교통의 일단 핵심이 앞으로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그런 시대가 점차 다가올 것이다. 얼마 전에 현대차 그룹에서도 일단, 어, 플라잉 카 이야기도 나오고 했지 않습니까? 이런 시대를 갖다 맞이할 수 있다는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미국 유에이엠 전문 기업인 이제 오버에어 요 지분을 갖다가 삼십 퍼센트 갖다가 이 한화에서 일단 인수를 갖다 했죠. 그죠? 자, 이런 이제 상황 정도로 그만큼 투자를 갖다가 강화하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인공위성 기업 쎄트렉아이를 갖다가 인수했죠. 쎄트렉아이가 엊그저께 일단 급등했던 것을 여러분들 잘 기억하실 겁니다. 그다음 미국의 위성 안테나 기업, 어, 카이메타를 지분에 투자를 갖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일단 영국 위성 안테나 기업, 어, 페이저를 갖다가 인수를 했죠. 한화그룹이 왜 이렇게 일단 적극적으로, 어, 일단 우주항공에 투자를 할까요? 지금 당장은 돈이 안 되는 거지만은 앞으로 큰 돈이 될 것이라는 것을 갖다가 미리 인지하고 투자를 갖다는 겁니다. 마치 테슬라가 돈이 될 것이라는 미래에 일단 불확실성이 있었지만은 투자를 해가지고 결국 이 테슬라가 오늘의, 어, 그야말로 엄청난 부를 갖다가, 어, 걸머지고 있듯이 모든 처음 시작은 있지 않습니까? 기대 반 우려 반이 있는 거죠. 그러나, 어, 이렇게 일단, 어, 앞을 내다보고 투자하는 이러한 경영자들은 그만큼 경영자의 능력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고요. 그만큼 앞으로 일단, 어, 천이백 조에 달하는 이천사십 년, 이천사십 년 얼마 남지도 않은 상태입니다. 기업이라는 것은 그렇게 미래를 내다보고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본다면 사실 한화그룹은 제대로 일단 발걸음을 옮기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여러분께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주항공산업 분야는, 어, 유엔 도심 이제 항공교통이죠. 그죠? 이 수직 이착륙 개인용 비행체입니다. 드론이라든지 에어택시, 플라잉카 같은 경우가 여기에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요 에어택시 같은 거 만약에 일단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오. 어, 인천공항에서 일단 외, 어, 내렸다가 난 좀 빨리 서울로 일단 내가 가려고 하는데 차를 타면 너무 막혀서 안 돼.
네.
그래서 나는 지금 시간이 쫓겨 있어. 그러면 이제, 어, 바로 일단 에어택시를 타고 일단 여러분들 바로 일단 시, 어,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겠죠. 그죠? 그런 목적지는 우리가 빌딩 뭐 옥상에 일단 헬기처럼 앉았다가 또 날아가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음.
그런 이제 상황이 이제, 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엠유엠티, 이 유무인 복합 체계입니다. 미래형 전투 체계라 가지고 우리 우주항공은, 어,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민간 이런 것도 이제 중요한 거지만, 어, 이제 방산 여기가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수리온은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상태이고 엘에이에이치 같은 이러한 것이 이제 거기에 해당되는 것이죠. 이러한 이제 분야별로 우리가 관심을 갖다 가져야 될 분야가, 어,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일단 이제 위성 및 우주 발사체도 있는데 헤더 부분에 따라서, 어, 위성과 미사일로 일단 구분이 되겠죠. 뭐 여기에 미사일로 일단, 어, 장착한다면 이제 우리가 대륙간 탄도미사일도 <laughs> 될 수 있는 것이고, 지난번에 북한에서 일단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할 때 이것이 자기는 우주 발사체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이었죠.
음.
그죠? 그만큼 일단 이제 거기에 뭘 헤드에다가, 어, 얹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항공전자는 항공기와, 어, 항공기의 뇌와 신경, 어, 탑재 장비, 센서 같은 이런 이제 부분이 이제 필요한 것이고, 또 여기에 필요한 이제 위성 안테나도, 어, 당연히 일단 필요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간은 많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탑 사, 아마 대부분 시청자분들은 이 타포에 관심이 있을 겁니다. 뭐 앞에야 뭐 우리가 대충 아는 사실이고 하니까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 어, 쎄트렉아이를 갖다가 주목하자 이런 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쎄트렉아이는 위성 시스템을 갖다가 개발하는 업체죠. 위성에서 취득된 정보를 갖다가 처리하는 장비가 있고 또 소프트웨어를 갖다가 공급하는 업체다. 반드시 어, 우주 항공산업에 필요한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인데 어, 장기적인 일단 조정을 갖다 거쳐왔던 상태에서 최근 들어서 일단 이렇게 이제 좀 움직임이 좀 달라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술적 분석을 갖다 여러분들 좋아하는 분들은 어, 이 스토캐 지표를 갖다 보시면은 이 저점보다도 이 저점이 높아지는 이런 양상을 띠고 있어요. 우리는 이 스토캐 지표가 이 저점이 높아지는 이 상황이 되는 것을 갖다가 주가의 방향도 그렇게 간다고 일단 보는 것을 뭐라고 하느냐면은 바로 일단 여러분들 어, 이 divergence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죠? 어, 이러한 이제 어, divergence가 발생하면은 주가가 일단 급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는 만약에 장중에 추석 이후에 조정을 친다면은 한번 좀 관심을 둘 수 있는 그런 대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쎄트렉아이는 참고로 한화그룹에서 인수했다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만큼 일단 한화그룹에서 일단 안정적으로 어, 일단은 수요처를 갖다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어, 성장은 꾸준하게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화 시스템을 갖다 우리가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화그룹의 일단 이제 우주항공사의 핵심은 한화 시스템이죠. 위성 본체, 그 다음에 어, 일단은 어, 이 개발을 하게 되고 어, 유에이엠 요 관련주입니다. 그죠? 그 전자식 위성통신 안테나를 갖다가 일단 이제 어, 만드는 업체인데, 그리고 공급하는 업체인데, 최근에 보면은 고공비행을 하고 나서 일단 이렇게 답보 상태, 박스권에 갇혀 있었던 그런 상태였습니다. 아무래도 일단 이제 치고 나가기가 좀 어려웠던 상태, 박스권에 갇혀 있다 보니까. 근데 만약에 이것이 이렇게 치고 나가버린다면 어떻게 될까? 그때는 이제 주가가 새로운 세계로 나가는 그런 과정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이제 과정이 곧 임박해 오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추석을 쉬면은 아, 일단 우주항공 발사체를 갖다 옮기게 되고 거기서 일단 이제 발사를 위한 여러 가지 점검을 갖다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뉴스에 나올 겁니다. 주가라는 것은 이십일 일에 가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그 전부터 그 기대감을 갖고서 움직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 박스권을 탈출하는 것이 나올 거예요. 내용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진통을 갖다 보이고 있는 이 지점에서 우리가 미리 선취 매입을 갖다 해놓으면은 앞으로 일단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이제 좀 여유 있게 보고 가는 것이 맞겠죠. 그죠? 자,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피 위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 어제 보니까 에이피 위성이 급등을 했다가 이렇게 탄력이 좀 둔화됐는데, 사실 제가 요 다른 티비, 저, 저 채널에서, 채널이 아니라 와우 그, 그 방송에서 거기서 제가 일단 이렇게 한번 어, 말씀을 드렸어요. 목요일에. 그러다 보니까 금요일 바짝 올랐다가 뚝 떨어져요.
어. 네.
그죠? 이런 변동성은 있다. 요즘에는 올랐다면 그냥 막 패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이제 밴드 수축이 돼가지고 그다음 밴드, 볼린저 밴드 확장이 나와야 될 입장이니까 어차피 추석 이후에는 주가가 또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음.
과열에 따른 약간의 이제 진을 빼고 그다음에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지금 이 진통을 보이고 있을 때가 매수할 수 있는 좋은 찬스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켄코아로 어, 스페이스 이 종을 갖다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건 항공기 가, 어, 가공이라든지 어, 기공이라든지 부품 조립, 항공 엠알오, 항공 원조 제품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원재료 같은 것을 이제 공급하는 그런 업체인데 지금의 상태에서는 좀 왔다 갔다 일단 쉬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이것도 요 고점을 향해서 올라갔다가 좀 쉬고 또 가고 이런 식으로 일단 움직여 나갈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런 이제 종목들을 여러분께 이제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 중에서 뭘 사라는 이야기냐 이렇게 이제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이 생각할 텐데 여기서 만약 산다면은 저는 있지 않습니까? 이런 종목들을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쎄트렉아이 주목해야 되겠다는 생각. 한화 시스템 요 두 가지를 한화 시스템은 좀 멀리 보는 것이고 쎄트렉아이도 물론 멀리 보면 좋겠지만은 어, 단기적으로 일단 승부해 볼 만한 그런 대상이다. 대신에 살 때는 올라갈 때 사면 안 됩니다. 올라가면 반드시 또 밀리니까 반락을 할 때 하고 나서 일단 눌림에서 매수하는 것이 맞다고 봐야 되겠죠.